자, 요 지문 좀 잘 봐주세요. 이 지문은요, 일단 내용 일치불일치로 나오고, 그리고 어, 서술형으로 뭐 두 개 찾아 써라 할 거 딱 나오거든요. 어떤 방식으로 진화됐다? 두 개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딱 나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동식물과 관련해서 얘기하다가 이제 바퀴벌레 얘기도 나오죠. 어떻게 진화했다, 어떤 능력을 가지게 됐다. 이 두 가지 능력. 그리고 결국에는 여기 육 번, 칠 번 문장부터는 이제 인간으로 갑니다. 여기가 곤충들, 뭐 미생물들 뭐 등등인데요. 여기는 인간으로까지. 인간도 이렇게 될 거다. 어떻게? Indoor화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 정리하고 인간도 그렇게 indoor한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인류의 모습으로까지 나오게 될 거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어떤 방향으로 진화하는지 꼼꼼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집들은 aren't just ecosystems. 그냥 단지 단순한 생태계가 아니라 not just A가 아니라 but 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단순한 생태계가 아니라 뭐 하는 곳이다? There are unique ones hosting species that are adapted to indoor environments and 그리고 hosting 여기 병렬 구조입니다. 아, pushing이랑 hosting이랑. 자, 뭐 하는 종들을 수용해요. That are adapted to indoor environment. Indoor이 핵심이죠. 실내 환경에 그래서 적응된 종들을 host. 이게 초대한다는 거는 여기서는 accommodate, 수용한다는 뜻입니다. 수용하고 받아들이고요. 그리고 그 받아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pushing evolution을 어떤 방향으로? 새로운 방향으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Pushing, 밀어내는 겁니다. 자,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어떻게 밀어내는데요? 이 부분. 이 두 가지 능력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 두 가지 능력 먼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두 가지 능력을 가진 걸로 진화하게 됩니다. 됐나요? 여기 완전 별표. 자, 그래서 indoor microbes, insects, and rats들이요 have all evolved 어떤 능력을 가지게 진화하게 돼서 첫 번째 나오죠. 바로 the ability to survive our chemical attack. 맞죠? 구체적으로 하면 developing resistance, 내성을 가지면서 얘네들이 발달하게 됐습니다. 여기 첫 번째 능력 어떻게? 자, 실내 적응 동물들이요.
진화를 어떤 방향으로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화학물질, 우리가 얘네들을 찾기 위해서 사용하는 antibacterials, 예, 항균제, 살충제, 그리고 독들의 resistance, 내성이죠. 을 발달하게 하면서 우리의 화학적인 공격으로부터 survive, 살아남게 하는 능력을 evolved 했습니다. 그래서 화학물질, 뭐 살충제 등등이라 보시면 돼요. 로부터 생존하는 능력을 발달하게 됐습니다. Oh my god, 날라갔네요. 자, 뭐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이 첫 번째 능력을 발달하게 됐고요. 자, 색깔 바꿔서 내려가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 예시입니다. Chemical attack이랑 관련된 애입니다. German cockroach들은 are known to be known to 뭐뭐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to 뒤에 걸리는 have pp 잘 봐주세요. 완료 부정사입니다. 어떨 때 써? 앞선 시제일 때 쓰죠. 얘네들은요, 지금 알려져 있어. 근데 예전부터 뭐 해오기로? 이거를 발달해오기로, 맞죠? A distaste for glucose. Distaste는요, 싫어하는 혐오감이거든요. 요거는 포도당이죠. 포도당에 대한 혐오, 혐오감을 발달시켜 왔다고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걸 왜 발달하는데? 이거는 위에 거랑 관련시켜 보면 뭐겠어요? 그렇죠. 위에서 얘기했던 이 chemical attack, 여기 독성들 걔네들을 죽이는 이거 안에 들어있는 그게 glucose겠죠. 그거를 싫어하도록 발달했어요. 그 말은 아, 살충제 냄새를 싫어하게 된 특성을 가지게 됐으니까 얘는 이제 그 주위에 알아서 안 가겠죠. 그러면서 살아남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glucose를 싫어하는 혐오감을 발생시켰는데요. 이걸 가지게 되면서 그리고 계속적용법입니다. 그것은 단수죠. Is commonly used. 사용됩니다. 보통 뭘로 사용돼요? A bait in roach traps. 그 바퀴벌레 미끼입니다. 로 사용되는 이 glucose에 대한 혐오감을 예시로 가지고 발달하게 됐습니다. Evolve, 진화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다른 걸로 갑니다. 또 some indoor insects들인데 걔네들 뭐야? Which have fewer opportunity to feed than their outdoor counterparts. 자, 계속 설명하는 건데요. 얘가 주어고 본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바깥에서 사, 생활하는 그런 상대방들에 비해 뭐 할 기회? 잡아 뭐 잡, 먹이를 먹을 잡아먹을 기회를 더 적게 가졌죠. 여기에는 opportunity는 셀 수 있으니까 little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리고 부정이기 때문에 여기 또 의미상 a few 들어가면 안 되고요. a few는 조금 있다라는 긍정으로 해석되고 얘는 부정이어야 됩니다. 자, 바깥에서 사는 그 대- 자기들 뭐 친구들 뭐 그런 동식물들, 식물들, 동물들보다 잡아먹을 먹이를 먹을 잡아 먹이를 잡아먹을 가능성이 적은 이런 실내 곤충들은요. Seem to have developed. 얘도요. 이걸 가지고 developed 하게 됐죠. To have pp, to have developed. 어떤 특성을 계속 가지고 오게 발달했습니까? The ability to survive when food is limited. 자, 여기도 두 번째에 가지게 된 진화하게 된 능력이죠. 이런 능력을 가지고 진화하게 됐죠. 두 번째 어떤 능력? 자, 먹이가 제한된 환경에 있을 때, 즉 밖에서 막 애들 다 잡아먹는데 집에선 그렇지 않잖아요. 깨끗한 집에서 얘네들이 태어나면 어떡할 거야, 그쵸? 그래서 먹이가 제한됐을 때 살아남는 방법이죠. 얘도 똑같이 형용사를 수식, 아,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남는 생존법이죠. 에 대한 예시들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자, 던과 다른 생물학자들이요, have 진화론자들이 뭘 제안했습니까? That as the plant becomes more developed 하고 뭐 아, 잠시만요. 그리고 이 글은요, 여기 뒤에 예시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요, 제안하는 내용 다른 거 나와요. 뭐 아마 원글은 있었겠죠. 근데 문제를 위해 문제를 만들다 보니 없어진 것 같고요. 설마 논문을 뭐 이렇게 쓰진 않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 혹시 읽고 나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으로 한번 바꿀 수 있나요? 멈추고 한번 해보세요. Dunn and other ecologists have suggested that as 뭐 이게 비례잖아요. 뭐 할수록 the planet becomes more developed 하고 좀 더 도시화 될수록 more species, more species will evolve the trait. 더 많은 종들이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진화하게 될 거다? They need. 뭐 할 때 필요한 to thrive indoors. 실내에서도 번성할 수 있는 flourish 할 수 있는 번식할 수 있는 뭐 reproduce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럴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발달하게 될 거다. 뭐 할수록 뭐 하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뒤에는 만들어져 있으니까 앞문장만 만들면 되겠네요. 요 부분이요.
비교급 앞으로 싹 빼면 되겠죠? 뭐 할수록 the more 뭐 하고 developed and more urban. 그리고 얘 주어 동사 남은 거 쓰면 되고요. 이 접속사는 the more 썼기 때문에 비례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날아가면 됩니다. The more developed and more urban the planet becomes. 그 다음 the more, uh, the more species will evolve가 되겠네요. 더 발달되고 도시화될수록 실내에서 얘네들이 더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특징들을 가지고 evolve 하게 될 거다. 진화하게 될 거다. 하고 자, 이제부터 사람 이야기라고 했죠. Over a long enough time period. 그래서 충분히 긴 시간에 걸쳐서 또 living indoor living, 실내에서 사는 것은 could drive our evolution은 이거는 인간이죠. human이거든요. 우리의 진화를 또 drive 이끌 겁니다. 이끌다죠. 여기 반대말이 뭐 disturb, inhibit, obstruct 반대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끌다. 아마도 그래서 my indoor self 여기가 그 I 유형 같은 거죠. 뭐 하는 사람들 뭐 무슨 C가 들어가면은 형용사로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red, reddish 해서 뭐 불그스름한으로 바꾸는 것처럼. 그래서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이라는 것으로 그냥 보시면 됐고요. 내 자신이죠. indoor로 바꿀 수 있죠. 그냥 indoor 유형이죠. 그것은 represent the future of humanity. 그쵸? 인간의 미래의 인류가 생활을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특징을 가지도록 또 진화하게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인간 얘기 나오니까요. 여기 충분히 삽입 들어갈 수 있겠고요. 자, 제목 가겠습니다. 그래서 home, indoor로 바꿀 수 있고요. 너무 많이 나와서 the birthplace of 뭐하고 뭐한 evolutionary phases. 진화론적으로 새롭고 novel. 그리고 예상 가능치 못한 거죠. Unprecedented. 이례적인, 그러니까 앞에서 없었던, 즉 밖으로 놔두는 게 아니라 안으로 실내 생활로 좋아하게 되는 걸로 진화론적인 시기를 맞게 될 거죠. 그래서 요거는 the 비교급으로 바꾸는 전환되는 것도 한번 잘 보시고요. 서술형으로. 그리고 당연히 내용 잘 보시고요. 두 가지 뭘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진화할 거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첫 번째에 대한 예시 독이 바퀴벌레 나왔고요. 그 글루코스 알아서 지가 싫어하는 혐오감을 가지고 발달하게 됐다라서 have pp, have pp 앞선 시제, to부정사의 앞선 시제일 때 완료 부정사 썼고요. 두 번이나. 그리고 요거는 구체적인 예시는 나오지 않았고요. 두 번째, 먹이 제한됐을 때 살아남는 방법은 없고, 그리고 나서 여기 오 번 문장부터 이제 새로운 시사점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신라생활을 좋아하게 발달할 거다. 그러면서 인간까지 가는 겁니다.